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리호풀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제가 찍고 있는데 거의 그냥 다 만들었는데 영상이 끊겨서 말로만 설, 설명하도록 할게요. 혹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만들어 볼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요. 이게 완성작인데요. 얼핏 보면 막 생크림 그런 것 같지만 손에 안 묻어요. 하나, 뭐 하나도까지는 아니지만 하여튼 액괴 같아요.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. 제 소다가 이사를 했답니다. <laughs> 원래는 되게 쬐깐한 통에서 했는데 이사를 했어요. <laughs> 제가 이걸 조금 더 만들어 볼게요. 이게 만드는 방법은 먼저 리오풀에 짜준다. 그 다음 소다를 넣어준다. 왜 이렇게 마구잡이로 하죠? 그 준비물은요, 리오풀과 소다입니다. 그리고 소다를 액체 괴물에 삼분의 이 정도 되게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액체 괴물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생크림처럼 보여도 만져보면 액괴입니다. 저도 이거 그냥 안 만져보고 그냥 뭐 망쳤나 보다 해서 버리려고 해서 그냥 만져봤더니 액괴더라고요. 되게 신기해요. 이건 살짝 묻네요. 묻으면 소다를 더 넣어줍니다. 이렇게 살짝 부풀어 오르는 식이어야 돼요. 그리고 처음에 섞을 때 약간 이상하거든요. 막 하얀 뭐랄까 물풀? 물풀에다 하얀 뭐랄까 물감 섞은 건데 계속 섞다 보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섞, 섞었는데 이렇게 됐는데 손에 묻으신다면 그 소다를 더 추가해 주셔야 돼요. 저는 아주 조금 더 추가하겠습니다. 엄마야. 이렇게 리오풀로 만든 액괴가 완성됐는데요. 그러니까 손에 묻는 것 같으면서 안 묻어요. 제대로 만드신다면. 그리고 이제 리오풀로 액괴 만들기 끝내기 전에 제가 이거 어디서 구입처를 알려드릴게요. 저는요, 그 홈플러스에서 다섯 개 천 원인가 이천 원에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였고요. 홈플러스 말고 문방구에도 한 낱 개씩 팔 거예요. 전 다섯 개 묶음으로 샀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살 때는 그냥 물풀이 없어서 샀는데 리오풀에 액괴 만들 때 쓰일 줄은 몰랐어요, 솔직히.
진짜 솔직히. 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